오영근 사모의 기도 일기 이천십이 년 이월 십칠일 금요일 맑음. 오늘은 열한 시경 복지 목욕탕에 갔다. 열두 시 삼십 분에 나와 목사님과 복지 매장에 들려 운동화를 바꾸려 했지만 못 바꾸고 식품 가게 들려 속회 예배 때문에 마음이 급해 나와서 엄사 과일 가게 들려 밀감 한 상자, 딸기 한 바구니, 물김치 모두 오만 원에 사가지고 집에 와 목사님 만두라면 끓여주고 김성자 권사네 속회 예배 드리고 집에 오니 네 시 삼십 분이 넘어 이불 속에서 쉬다가 다섯 시에 저녁 준비하여 최성현 집사와 꽁치 통조림으로 반찬하여 저녁 식사하고 간식 먹고 최성현 선생은 집으로 갔다. 아홉 시 삼십 분경 최광현 집사가 왔다. 간식 주고 내일 국용으로 다시마 끓여놓고 하루 일과를 하나님께 보고한다. 하나님, 최광현 집사의 건강과 사업, 축복 발전해 주시기 원합니다. 내일 아침에 또 출장 간다고 하네요. 매일 차를 가지고 다니오니 하나님이 동행하시어 생명 지켜 주시옵소서. 최성현 집사도 서천에 간다고 하네요. 하나님 의지 않으면 나는 마음 불안해서 못 견뎌요. 눈동자같이 지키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최국현 목사의 영역을 더하시고 목회를 도와주세요. 최창현 집사의 신장 치료하시고 찬양 사역 영광 드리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가산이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크게 부하고 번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귤 한 상자 삼만 원, 물김치 삼천 원, 딸기 만 칠천 원.